용접 독학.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 용접 시험을 무사히 마치고 이제 본격적으로 현장으로 떠나보겠습니다.
꿀꿀띵똥.
가는 길이 꽤나 음습하군요. 긴 지하실을 지나 잠깐 배관에 가스가 새는군요. 저를 따라 빠르게 비상문으로 탈출하겠습니다. Oh shit! 간신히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이번 현장은 기계실 공조기 배관 철거 후 교체 작업입니다. 몇십 년간 사용한 공조기가 노후화로 인해 효율성이 떨어져 여름이 오기 전에 빠르게 교체해야 하는 긴급 작업입니다. 그럼 공조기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여름철 냉방을 위해 생산층이나 사무실에 온습도를 맞춰주는 공조기는 냉동기의 찬물을 코일까지 받아 반복순환, 즉 송풍기 바람이 코일의 찬물을 지나 덕트를 통해 시원한 바람을 보내주는 에어컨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배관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적어도 용접사라면 내가 용접하는 장비가 어떤 원리로 돌아가는지 대충은 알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중간중간 펌프를 설치해 일정압으로 밀어줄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노후화된 배관 내부에는 뻘밭처럼 불순물이 잔뜩 껴 있습니다. 이십 년이 넘은 배관 내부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해야 될 일을 알아보겠습니다.